안녕하세요. 일 번입니다. 오늘은요, 이 아이들을 한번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모두 모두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일어나 보네. 그래서 여기다가 즐국환 하나 한번 심어 보려고요. 그래서 아, 이거 넣고 숯을 좀 넣어주고 좀 더 넣을까? 숯을 좀 넣어주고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제가 항상 넣는 영양제 조금만 넣어주고, 그리고 한번 즐국환 하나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근데 줄국환이 예, 이게 엄청 싸가지고 샀는데 역시 이거, 이거 보세요. 여기에 이게 이것보다 빨대라고 그러나? 이렇게 해서 여기 어떻게 이렇게 했나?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괜찮겠죠? 한번 어쩐지 싸다 했어요. 사만 원에 나온 걸 갑자기 세일이라고 해가지고 나오길래 샀더니 접목이었었네. 이렇게 사만 원인데 이만 오천 원인가 로 세일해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답니다. 네, 접목이었네. 에이, 접목이라고 안 써 있었는데 그래도 예쁘니까 용서해주고 싸니까 용서해주고 이렇게 해서 잘 됐나? 진짜 이거 진짜 줄국환이 줄이 이렇게 져가지고 줄국환이라고 그러나? 이름을 내가 제대로 알고 있나 모르겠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하얀 돌로 이렇게 하고, 이게 하나 벗겨졌어요. <laughs> 새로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 손톱이 제대로 심어졌나 모르겠네. 아, 얘가 보기하고 틀리게 가시가 좀 찔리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지저분해졌는데 여기를 살짝 목욕시키는 식으로. 에, 이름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어떻습니까? 예쁜가요? 이 화분 예쁘죠? 예. 이렇게 해서 괜찮으려나? 물을 가해로 살짝 줘서 괜찮겠지? 이렇게 해서 눌러주면은 딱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줄국환 완성. 진짜 예쁘다, 예쁘긴. 그래서 모두들 줄국환들 찾는 것 같은데. 근데 오, 또 삐뚤어졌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완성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여기다가는 월세계를 심어줘야 되는데, 월세계를 이렇게 넣고, 너무 많나? 월세계가 숯을 좀 더 넣자. 이렇게 해주고 이 정도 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 골고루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월세계인데요. 이렇게 멋진 아이가 이 아이도 싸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입해 봤답니다. 근데 이거 가만히 있어라. 이거 흙을 털어야겠네. 얘는 어떻게 되게 실생도 아닌 것 같고 이건 처음 보네. 흙을 좀 털어서 이게 재뿌리 내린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정도만 털고 이렇게 해서 어, 또 앞을, 앞을 맞춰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심어 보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근데 어떻게 이번에는 여, 여기도 음 재뿌리 아닌 것도 있네. 접목 접목대가 안 보이고 얘는 적심한 건가 어쩐가 실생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심어볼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식재를 하시는지 궁금하네. 저는 이렇게 밑에다 살짝 흙 얹어 놓고 그 위에 얹어 놓고 흙을 넣는답니다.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짱짱하게 잘 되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움직이고 그러는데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짱짱하게 흔들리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쁘다. 이게 가만히 있어. 음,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왔나? 위에 머리를 자른 것도 같고 적심한 것도 같고 잘 안 보여서 모르겠네. 이렇게 완벽하게 적심이든 뭐든 좋다. 예쁘기만 하면 좋은데 이렇게 하나 또 하나 했답니다. 완성. 그리고 이 아이는 은관옥. 이건 누굴 주려고 샀는데 일단은 내가 한국 나가기 전까지는 심어놔야지. 뿌리가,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튼실합니다. 이거는 여기다 예쁘게 심어놔야지. 이렇게 하고 잠깐 있어봐라. 이렇게 하고 일단 너무 많이 들어갔나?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얘도 일단은 영양을 이렇게 해서 어디를 앞으로 할까? 이렇게 앞으로 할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되겠네. 오, 예쁘네. 너무 많이 들어갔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다시 뽑아야 되니까 마사로.
마사로 일단은 식재를 해놓고, 이거를 마사가요 깨끗하질 않아 가지고 이렇게 하얀 돌만 있으면 예쁠 텐데 이거 다 골라내야 돼. 이래 <laughs> 잠시라도 예쁘게 있어야지. 글쎄 가지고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그래도 경험 삼아서 한번 가지고 가볼까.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예쁘게 식재했답니다. 어떠세요? 예쁘죠? 음. 아유, 여기는 모래가 에, 에. 이렇게 해서 은관옥도 완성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 어떠세요? 예쁘죠? 그래서 한번 식재를 해봤답니다. 모두 모두 즐거운 일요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또 봬요. 바이바이.